인생이 바뀌는 하루 세 줄 감사의 기적의 저자 윌 파이는 감사 전도사입니다. 그는 한때 뇌종양 판정을 받고 우울증까지 겪으면서 절망 속에 살았습니다. 그러다 절망을 헤쳐나갈 돌파구를 찾아냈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였습니다. 그는 투병 중에도 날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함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었고 결국 완치 판정까지 받았습니다. 감사의 위력을 체험한 그는 감사가 질병 퇴치뿐 아니라 인생 전체를 윤택하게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피하려 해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의 난관인데 그 속에서 평정심을 유지하고 인격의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는 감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. 윌파이의 견해는 신앙생활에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삶의 어려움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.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인도 이 땅에서 인생의 장애물을 맞닥뜨리며 살아가야 합니다. 그때마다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고 영적인 성숙을 이룰 수 있는 비결은 감사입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영적 성숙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.